찬양의 날개 위에. 이 시간에는 저드슨 University 이소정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찬양의 날개 위에 시간 진행을 맡고 있는 이소정입니다. 오늘 칠월의 셋째 월요일 아침 청취자님들과 함께 나눌 찬송은 통일찬송가 이십일 장, 새 찬송가에도 이십일 장에 실려있는 다 찬양하여라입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이 찬송은 천육백팔십 년에 출판된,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삼백사십여 년 전에 만들어진 독일어 찬송입니다. 작사자인 요아힘 네안더 목사님은 천육백오십 년 북독일의 브레멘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고향에서 대학을 다녔고 신학을 공부하기는 했지만 마음이 뜨거워진 것은 그 동네에 새로 부임한 훌륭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나서였습니다. 그는 그 이후 하이델베르그로 가서 더욱 공부하여 뒤셀도르프라는 도시에서 학교 선생을 지낸 뒤에 자신의 고향인 브레멘에 돌아와 목사직을 맡게 됩니다. 그러나 얼마 안 되어 안타깝게도 서른 살의 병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는 삼십 년밖에 안 되는 짧은 생을 살았지만 그동안 주옥 같은 찬송시를 육십여 편 남겼습니다. 청년 시절 그의 회심에 큰 영향을 끼친 운더라이크 목사님으로부터 독일 경건주의 신앙을 이어받은 그는 뒤셀도르프의 자연 속에서 칩거하다시피 살던 기간 중에 아름다운 라인강의 계곡과 강가를 거닐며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 가사들을 지은 것입니다.
그중 가장 훌륭한 찬송으로 후대에 전해진 이 다 찬양하여라 찬송은 찬송이 처음 나온 지 거의 두 세기가 지난 천팔백육십삼 년에 캐서린 윙크워스라는 영국의 여류 시인에 의해서 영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이 번역본 이외에도 십구 세기에 만들어진 영어 번역본이 열 개가 넘었다고 하니 그 당시 이 독일 찬송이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 찬송의 가사는 모두 다섯 절이었는데 현재 한국 찬송가 집에는 석 절만 번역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각 절의 맨 첫 부분을 시작하는 가사가 다 똑같습니다. 한국어로는 다 찬양하여라 라고 번역되어 있고 영어로는 Praise to the Lord입니다. 매 절을 이렇게 강력한 찬양의 요청으로 동일하게 시작하는 가사에 걸맞게 찬송 곡조도 매우 우렁차고 씩씩합니다. 이 곡조는 네안더 목사님이 살던 시대인 천육백육십오 년에 독일의 한 곡조집에 실려 있던 것이라고 하는데 아쉽게도 작자 미상입니다. 이 찬송이 한국에 맨 처음 소개된 것은 천구백육십이 년 발행된 새 찬송가집에서였습니다. 번역된 가사를 읽어보니 원문에 충실하게 번역은 되었으나 현재 우리가 부르는 가사가 지니고 있는 통일성과 역동성이 조금은 부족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부르고 있는 가사는 문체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매절을 부를 때마다 에너지가 점점 상승하고 있는 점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삼 절밖에 없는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한국 찬송가에 실리지 않은 한 절을 가사의 통일성을 유지하면서 번역을 시도해 보았는데 역시 번역은 너무나도 어려운 작업임을 실감하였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독일 원문과 영어 번역 사이에도 거리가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더구나 한국어는 영어나 독일어와 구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글자 수나 운율을 곡조에 맞추어 의미에 가감 없이 번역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예전에 선교사님들이 어떻게 그 어려운 작업을 하셨는지 놀랍기만 합니다. 여기 부족하지만 제 개인적인 묵상을 담은 독일 가사 사 절의 의역을 소개해드립니다. 다 찬양하여라 복되신 사랑의 주께. 늘 채워주시며 충만케 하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선하심을 날마다 기억하여라.
오늘의 찬송은 독일 라이프치히 교회의 이건욱 집사님께서 녹음해서 보내주셨습니다. 독일은 종교개혁이 시작된 나라로 십육 세기 이후 현재까지 루터란 교회들이 독일 찬송을 부르며 개신교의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십팔 세기 초 바흐라는 훌륭한 음악가가 라이프치히 교회의 음악 감독으로 일할 적에 칸타타라고 불리는 많은 성가곡들을 자국의 찬송들을 사용하여 작곡함으로써 전 세계적으로 독일의 찬송들이 더욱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의미를 살려 오늘의 찬송은 마지막 절을 독일어로 다시 부르며 끝맺는 형식을 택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절 독일어로 들으시는 찬송 곡조는 바흐의 칸타타 백삼십칠 번의 마지막 악장의 악보를 그대로 따랐기 때문에 음정과 리듬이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송 곡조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원래 칸타타에서는 이 코랄 부분이 세 개의 독립적인 트럼펫 선율과 함께 불려지기 때문에 하늘을 찌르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찬송을 들으시면서 마지막 절 가사처럼 기쁘게 소리 높여 그리고 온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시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오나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Lobe den Herrn, was in mir ist, lobe den Namen. Alles, was Odem hat, lobe mit Abrahams Samen. Er ist ein Licht, Seele, vergiss es ja nicht. Lobende schließe mit Amen.
지금까지 저드슨 University 이소정 교수의 찬양의 날개 위에였습니다.